자동 미니밥솥 음식 보온기 휴대용 소형 밥솥. 이 제품은 BALASHOVE 전기 밥솥입니다. 이 멀티쿠커는 비스틱 코팅된 내부 냄비로 청소가 용이하며 언더팬 난방 방식을 채택해 쌀을 고르게 조리합니다. 기계식 타이머 제어 덕분에 조리 시간을 쉽게 설정할 수 있어 편리한데요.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는 다기능성도 큰 장점입니다. 1.5 3L위 수용량을 갖춘 이 제품은 600W 전력을 소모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사용 후에는 부드러운 물체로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효율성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자동 미니 밥솥은 1에서 2인 가정에 적합한 1.2리터 용량으로 간편하게 두 그릇에 밥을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모델은 예약 기능이 있어 미리 설정해두고 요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크기는 작지만 캠핑이나 소규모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경량화되어 이동도 편리하며 200W의 저전력 소비로 경제적입니다. 그러나 연결 코드가 짧아 콘센트와의 연결에 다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이 제품, 휴대용 전기 미니 밥솥은 정말 실용적입니다. 1리터 용량으로 1에서 2인분에 적합하며 가정용과 차량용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여행에 최적입니다. 식품 등급 PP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세척도 간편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죠. 170W 전격 전력으로 빠른 조리가 가능하지만 밥이 완성되기까지 약 25분 소요된다는 점은 참고해야 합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경량으로 이동하기에도 편리하며 방수 처리된 덕분에 사용 시 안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조리 시 물튀김을 방지하려면 찜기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